이천이십육 년 용띠의 운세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황금 복주머니를 두 번 톡톡 눌러주시고 이천이십육 년 용띠의 복을 받아가세요. 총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용띠 여러분께 잠재력이 본격적으로 깨어나는 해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하나둘 윤곽을 드러내며 운의 흐름이 확장 상승 도약으로 옮겨갑니다. 올해 용띠는 움직이면 성장하고 준비하면 크게 열리는 운을 지녔습니다. 기회가 스스로 찾아오는 해가 아니라 잡으러 나갈 때 더 크게 열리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확장과 회수의 흐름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새로운 수익 구조가 보이기 시작하고 기존에 해오던 일에서도 결실이 잡힙니다. 특히 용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능동적으로 나서는 만큼 재물이 붙는 형국입니다. 다만 감정 소비와 과투자는 피하시고 현실적인 조율이 길을 더 넓혀줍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에게는 자기 자리 찾기와 역할 확대의 기운이 강합니다. 능력이 인정되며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기회가 자주 들어옵니다. 사업가는 확장 브랜딩 신규 프로젝트에 강한 운이 작용합니다. 특히 올해는 큰 그림을 그릴수록 현실이 따라오는 해라 비전 제시와 전략 설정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인연감정운. 감정운은 따뜻함과 신뢰의 회복이 핵심입니다. 기존 관계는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애매했던 관계는 방향이 명확해집니다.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보다 운의 흐름이 맞는 인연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가정운. 가정에서는 안정 속 변화가 들어옵니다. 집안 계획, 이사, 역할 재정비 등 작은 변화들이 생기지만 결과적으로는 편안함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건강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체력 소모가 큰 해이기 때문에 피로 누적 관리만 잘해주시면 좋습니다. 근육순환 수면 관리가 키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용띠 핵심 메시지. 도약의 해. 확장과 성장, 능력 인정, 관계 안정, 움직이는 만큼 크게 열리는 해. 행운 포인트. 행운색 deep green gold. 행운 숫자 오십구. 행운 방향 남서. 행운 아이템 금속 라인 소품, 고급스러운 텍스처의 패브릭. 운세는 참고용입니다. 태어난 해와 생활, 환경에 따라 흐름은 달라질 수 있어요. 전체적인 방향만 부드럽게 참고해주세요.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